자, 오늘은 미국 주식이 올랐습니다. 자, 그간 계속 하락하면서 야, 이거 걱정된다, 걱정된다 이렇게 했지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냥 꾸준히 모아 가시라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그냥 꾸준히 모아 가다 보면은 어차피 이게 저점이 되고 나중에 다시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이렇게 오르는 거 보니까 이렇게 제가 말했던 게 조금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다우산업이나 나스닥 종합 S&P 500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등에 대한 이유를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딱히 이유는 없어요. 뭐 이유라고 하면은 많이 떨어져서 오른 거 이런 거밖에 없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맵을 보면 진짜 다 푸르다. 보면은 엔비디아가 3.65% 올랐고 메타 페이스북이 2.98% 전체적으로 다 올랐고요. 테슬라도 1.85% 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QQQ, TQQQ, SPY 그다음에 보니까 급등을 했고요. 뭐 SCHD는 뭐 0.69%밖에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괜찮긴 한데 이게 오를 때 적게 오르고 내려갈 때 뭐 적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배당을 주는 거는 좋긴 한데 좀 상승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국내 상장 ETF들도 오늘도 올랐습니다. 뭐 S&P 500이나 나스닥 100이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테크탑 등등 2차전지도 그렇고요. 미국 빅테크 H 이것도 탑10 H도 이것도 이렇게 올랐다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빅테크 이게 가장 많이 올랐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수익이 나셨을 거다. 저는 그냥 꾸준히 떨어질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한 주씩 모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차트를 보면은 S&P 500만 봐도 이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또 떨어졌으니까 올라오는 거고 너무 올라갔으니까 떨어지는 거고 이렇게 보이시죠? 많이 올라갔으니까 내려오는 거고 많이 내려왔으니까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그냥 우상향한다. 많이 올라갔으니까 다시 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 너무 좋았잖아요. 이 자리 너무 좋았다. TQQQ도 한번 볼까요? TQQQ 이 자리 너무 좋았다. SOXL 속슬도 뭐 너무 많이 떨어졌죠. 속슬은 진짜 테슬라구나. 죄송합니다. 테슬라가 이렇게 됐고요. 죄송합니다. 속슬도 엄청나게 떨어졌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 내려왔으면 이 자리가 기회였죠. 그래서 이때 사신 분들은 정말 잘 하셨다. 지금 뭐 사셔도 뭐 상관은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내려가면 다시 올라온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미국 제조관리지수, 제조구매관리지수가 나왔는데 예측치보다 또 낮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서비스 구매자 관리지수도, 구매관리자 지수도 예측치가 12였는데 실제가 50.9로 이렇게 낮게 나와서 뭐 이것 때문에 뭐 이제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경기가 조금 수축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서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거는 크게 작용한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작용하진 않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지수, 뭐 구매자 관리지수랑 그 다음에 제조 구매자 관리지수는 좀 낮게 나왔다. 그래서 악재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큰 호재는 아니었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주식의 이런 속성이라고 해야 되나, 격언이라고 해야 되나, 주식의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달이 차면은 너무 많이 오르면은, 그러니까 과열됐다고 하죠. 과열됐다고 하면은 다시 기울고 다시 떨어지는 거고, 다시 너무 떨어졌다 싶으면은 다시 오르는 겁니다. 특히나 이거는 S&P 500이나 나스닥 100 이 지수 추종 ETF에는 정말 잘 말이 맞거든요. 그래서 주식이라는 것이 이 변동성의 미학이에요. 그래서 어떤 주식, 특히나 개별주가 더 심한데, 개별주는 뭐 변동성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떨어졌다가 폭락했다가 다시 또 오르고 다시 또 올랐다가 다시 폭락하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이런 교훈은 뭐냐? 떨어지면 사는 거다. 똑쓰리나 TQQQ나 여러분들 QQQ나 다 보시면 되겠죠? 스파이나 테슬라도 지금 제가 하락 추세여서 아직은 뭐 그렇게 좋다고 말씀 못 드렸는데, 뭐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시면은 길게 보시면 다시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테슬라 지금 많이 내려왔잖아요. 근데 다시 15%인가 장 마감 후에 오르고 있는데, 제가 실적 발표 후에 이게 바닥을 잡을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바닥을 잡지 않을까, 이거는 좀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테슬라가 이미 오늘 새벽에 실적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IBM, 뭐 보잉, 메타, 뭐 여러 기업들이 또 실적 발표가 남아있죠. 실적 발표 남아있고, 구글, 뭐 인텔, 뭐 이런 데도 지금 실적 발표가 남아있고요. 뭐 이렇게 이번 주에 실적 발표가 있는 데가 나와있고, 다음 주에도 이제 빅테크 관련 주식들이 실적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실적이 나오는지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또 요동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와서 또 요동칠 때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매수를 하면 된다. 꾸준히 저가에 한 주라도 더 모으는 게 여러분들 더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테슬라가 실적이 나왔는데 오히려 실적 나온 이후에 13%, 지금 15%까지 급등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실적은 안 좋은데 왜 급등을 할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장 마감 직후에 실적 발표에서 지난 분기 조정 뭐 주당 순이익이 45센트라고 합니다. 45센트. 네, 이는 예상치인 51센트를 하회하는 거다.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출도 200달러로 나와서 예상치 221억 5천만 달러에 크게 밑돈다. 매출은 전년 대비 9% 정도 급락한 것이다. 그래서 테슬라의 매출이 준 것은 4년 만에 처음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시간 외에서는 뭐 13% 이렇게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급등을 한 이유는 역시나 킹 반영, 선반영이라고 하죠. 주식은 이게 알 수가 없는 게 선반영이라고 하죠. 이 악재를 이미 테슬라 주가가 다 반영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식 격언의 킹 반영, 선반영이라고 했잖아요. 선반영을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이던스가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전망치가 중요한데, 앞으로 전망치가 좋게 보이기 때문에 주식이 급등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이제 또 테슬라가 발표한 게 모델 2를 만든다고 합니다. 25년 초부터 저가차 모델인 이 모델 2가 생산할 것으로 이렇게 정확한 로드맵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아, 25년부터는 이제 저가 모델이 나오면서 테슬라가 또 잘 나가겠구나, 미리미리 매수를 해야겠다, 저가 매수를 해야겠다 하면서 저가 매수가 몰리면서 이렇게 급등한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원래는 지금 뭐 모델 2가 로이터 통신에서 뭐 테슬라가 자율주행 차인 로보택시에 집중하기 위해서 모델 2의 생산을 연기 또는 취소한다 보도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여기에 로이터가 또 거짓말하고 있다 이렇게 부인을 했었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약간은 테슬라가 모델 2를 안 만드는 이런 분위기로 몰면서 뭔가 힘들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됐지만 25년에 정확하게 25년에 모델 2를 만들겠다 이렇게 다시 또 확언을 하니까 주가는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기다리는 게 8월 8일 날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출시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테슬라의 이 주가를 견인하는데 또 기대감을 몰고 일으킬 거다 이렇게 나와 있으며, 그러면은 이제는 테슬라를 저가 관점에서, 저가 매수 관점에서 조금씩 매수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바이두 맵스에서 지금 테슬라가 중국에서 바이두 맵스랑 협력을 해서 5월에 모든 사용자에게 바이두 맵스의 V20 3D 고급 버전을 출시할 예정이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바이두도 테슬라랑 이렇게 협력을 해서 자율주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여기 바이두랑 또 협력을 하면서 이런 자율주행 관련해서 중국에서 매출을 올리지 않을까. 혹시나 자율주행 이런 로보택시가 출시가 되는 게 중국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희망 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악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호재를 또 가져왔거든요. 테슬라가 지금 6월에 미 텍사스에서 캘리포니아 여기 두 곳에서 6천여 명을 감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가격 인하도 한다고 했잖아요. 가격 인하도 발표를 했는데 예전에 페이스북이나 뭐 넷플릭스나 아마존이나 뭐 이런 빅테크 회사들도 자기가 힘들 때 감원을 하면서 줄이고 가격 인하를 하면서 매출을 키웠거든요. 테슬라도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미국 시장이 노동이 유연한 게 좋은 점이 뭐냐면 위기 때 바로바로 감원을 하고 그다음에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할 수 있는 이런 유연성이 정말 좋다. 이런 뭐라 하지? 위기 대처 능력이라고 해야 되죠. 위기 대처 능력이 정말 좋아서 이런 장점이 있는데, 뭐 물론 개인이 따지기에는 갑자기 해고 당할 수 있으니까 좋지 않은 이런 환경이긴 하지만 또 역으로 보면은 갑자기 해고를 당해도 다시 금방 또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이런 노동의 유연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장점 때문에 테슬라도 지금 보면은 예전 빅테크처럼 감원을 하지만 나중에 이제는 점점 또 주가가 좋을 것이다. 왜냐? 페이스북이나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이런 데도 감원을 한 다음에 그 후로 주가가 많이 올랐거든요. 테슬라도 아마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죠. 내년에 옵티머스 로봇, 테슬라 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게 아마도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전기차보다 이게 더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 로봇이 훨씬 더 중요하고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에서도 더 많이 쓰일 것 같거든요. 전기차보다 이 로봇이 만약에 우리의 생산 시설이나 아니면은 가까이에서 이렇게 로봇이 우리의 일을 대신해주고 도와준다고 하면은 그 경제 효과, 파급 효과는 전기차보다 더 많을 것 같다. 그래서 이게 더 기대가 된다. 어떤 수준으로 나올지, 어떤 가격으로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된다. 이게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진짜 테슬라 주가는 또 폭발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테슬라 개별주에 투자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 연금저축으로 투자해서 절세도 하고 세금도 비과세 혜택도 누리고 장기 투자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테슬라 관련 ETF를 몇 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관련 ETF를 보면은 타이거 테슬라 채권 혼합 FM 뭐 이게 있고 에셋 플러스 글로벌 플랫폼 이게 있다고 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 에이스 테슬라 밸류체인 이거는 좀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또 유명하죠. 테슬라 인컴, 코덱스 테슬라 인컴 프리미엄 채권 혼합 액티브, 이게 아마도 TSLY, 그 국내 한국형 TSLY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래서 이 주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도 있고 코덱스 미국 서학개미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덱스 테슬라 밸류체인 팩트셋 뭐 이런 주식들이 있다. 이런 ETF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모아가면 되는데, 제가 테슬라 관련해서 많은 비중을 갖고 있는 이거거든요. 에이스, 제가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이 구성 종목이 좀 독특한 데가 여기 있습니다. 테슬라 에이스 테슬라 밸류체인 액티브인데 테슬라가 절반 가까이 투자가 되고 있다. ETF 보면은 1.5배 TSLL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여기 담당자한테 물어봤거든요. TSLL이 할 수 있냐? 이거 레버리지 아니냐? 근데 레버리지 맞긴 한데 이게 ETF의 구성 종목으로 들어가서 뭐 되나 봅니다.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구성 종목이 되어 있어서 거의 테슬라를 50% 가까이 투자를 하는 거다. 이 ETF에 투자를 하면은 원래 개별주로 연금저축에 뭐 투자를 못 하잖아요, ETF를. 그런데 ETF로 테슬라 개별주에 50% 가까이 투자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 AMD, CATL, 뭐 중국의 대표 배터리 기업이죠. 그 다음에 뭐 상하이, 그 다음에 뭐 유난 에너지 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리벤트, LG 에너지 솔루션 이렇게 종목들이 있지만 이 두 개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나 테슬라 내가 테슬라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ETF도 한 번씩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ETF 한 번씩 다시 정리해서 테슬라 관련 ETF 다시 정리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기사인데 제이미 다이몬 JP 모건 회장이 지금 호황은 믿기 힘들 정도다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이분은 우리 지금 호황 상태를 찬물을 끼얹으면서 우리 지금 보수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너무 여기에 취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뭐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은 금리가 제이미 다이몬 회장은 8% 갈 수가 있다, 금리가 8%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 국가 부채 증가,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충돌, 경제적 여파에 대해서 경고를 하면서 고금리가 장기간 이어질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고금리가 장기간 유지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시나리오를 몇 개 정해줬는데 다이몬 회장이 경제 상황에 따라 향후 몇 년 내 미국 금리가 2%로 떨어지거나 8% 이상으로 오르는 시나리오도 대비하고 있다. 그래서 8% 가까이 금리가 갈 수 있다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미국장이 좋다 좋다, 그리고 데이터상으로는 엄청 좋게 나오지만 현 지금 미국의 생활 물가는 어마어마하게 살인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미국에 사시는 분들이. 그래서 그것도 저도 이해가 좀 안 간다. 이게 미국이란 나라가 빈부격차가 너무 크고 그 다음에 이런 너무 금융적으로 버블이 커서 이렇게 실제적으로 느끼는 거는 실경제는 좋지 않아도 기축통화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세계 경제를 이끌어 가기 때문에 지표상으로는 좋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괴리율이 있는데, 괴리가 있는데 과연 뭐 어떻게 맞을지는 일단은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아직 잘 모르겠다. 뭐 악재일 수도 있고 호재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악재든 호재든 꾸준히 그냥 미국 주식을 모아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미국이 틱톡 있잖아요. 중국 거라고 이렇게 거의 불리는 틱톡을 가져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틱톡 매각 법안을 통과를 시켜서 1년 내에 틱톡을 사들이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숏폼 플랫폼, 유튜브도 쇼츠 뭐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숏폼 플랫폼이 진짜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이게 이제는 정치적으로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니까 이거를 막으려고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 거를 뺏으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규제를 하려고 하고 있다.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다음에 TSMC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미국으로 반도체를 옮긴다, 옮긴다, 미중 무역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제는 TSMC가 미국으로 이제 반도체 공장을 많이 옮기고 삼성이 미국으로 계속 반도체 공장을 옮기잖아요. 근데 이게 안 좋을 수도 있다. 지금은 중국이 지금 계속 열내고 계속 따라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 공장을 가니까 워라밸이 변수다. 왜냐? 조직 문화가 차이가 있잖아요. 한국이나 TSMC나 이런 쪽 대만은 동양권 문화라서 열심히 야근까지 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자 이런 마인드고, 자 열심히 일하자, 나를 갈아놓고 일하자 이런 마인드가 많잖아요. 요즘은 좀 한국에서 많이 바뀌었지만, 근데 미국은 완전 다르잖아요. 딱 업무 시간에만 업무를 하고 쉴 때는 쉬자. 그리고 더 쉴 수 있게 방학이나, 방학이 아니라 휴가나 이런 것도 많이 줘라, 이런 주의가 있잖아요. 하지만 그거를 TSMC는 인정을 못한다. 우리는 그렇게 원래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개발을 해서 이렇게 발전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죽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TSMC가 해외 공장을 늘려도 최첨단 반도체 90%는 대만에서 만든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다 이런 워라밸 마인드가 없고 열심히 일하는 하드 워크 마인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TSMC가 미국으로 옮긴다고 이렇게 자금과 이런 거를 거기에 쓰는 동안 중국의 이 반도체들은 여기에 지금 몰두를 해서 그 자금이랑 이런 거를 아예 몰두를 해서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엄청난 인력들이 지금 뭐 중국의 이 졸업자, 그러니까 엔지니어 졸업자들이 미국에 뭐 10배가 넘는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졸업자들이 계속 여기에 들어가면서 엔지니어들을 계속 수입을 하고 또 여기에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드 워커잖아요. 또 중국은 거의 뭐 인권이 무시된다 이런 얘기가 불리면서까지도 뭐 이렇게 야근까지 하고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개발을 하면은 결국 TSMC나 삼성전자가 미국으로 옮긴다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결국 이제는 뭐 나노 있잖아요. 최첨단 경쟁에서 많이 따라오지 않을까. 이게 따라오기만 해도 두려운 거거든요. 이게 앞서 나가지 않아도 이 격차를 계속 줄여 나갈 때마다 아마도 미국이나 일본이나 한국에게는 공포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모르겠습니다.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고요. 미국으로 굳이 옮긴다고 해서 거기에 뭐 노동자들이 뭐 반도체를 잘 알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이런 delay가 되지 않을까. 이 반도체 개발에서 delay가 되면서 그 틈을 계속 중국 반도체 얘네들이 계속 개발하면서 따라오지 않을까, 저는 걱정이 조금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발표가 됐는데요. 출생아 수가 2월 출생아 수가 또 역대 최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 만에 2만 명 선이 붕괴를 했다. 이제는 19,352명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참 이렇게 보면서 우리나라는 진짜 피크를 찍었다. 피크 코리아다. 이제는 정점을 찍고 내려올 일만 남았다. 그래서 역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미국 주식을 투자해야 된다. 장기로. 그리고 달러를 모아 가시고요. 원화 자산으로 무리한 뭐 부동산이나 이런 게 투자하지 마시고 꾸준히 여러분들 비과세 혜택 누리면서 연금저축으로 미국 주식 투자하거나 ETF 투자하거나 아니면 미국 주식을 꾸준히 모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파이낸셜 타임즈인가 여기에서도 지금 보면 한국이 지금 피크를 찍었다. 낮아지는 한국의 실질 GDP 성장률 뭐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낮은 낡은 국가 주도 자본주의 경제 개발 모델 뭐 이렇게 나오면서 여러 가지 지금 저출생이라고 썼네요. 여기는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무너지는 인구 구조, 이게 가장 크죠. 이렇게 인구 구조가 크면서 아마도 이제 우리는 성장률이 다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비과세 혜택을 이렇게 받으면서 연금저축펀드로 ETF, 미국 주식 ETF를 꾸준히 모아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한국에는 미래가 어둡다. 한국의 미래는 어둡다. 저도 한국에 살고 있지만 이거는 인정할 건 인정하고 미리미리 우리들은 존 버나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이렇게 투자하셔서 대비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